예, 오늘은 창세기 주제설교 13번째 팥죽 앞에서 드러나는 신앙과 영적 멘토링, 제목이 좀 긴데요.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 좌우에 있는 분 앞뒤 보시고 반갑게 샬롬으로 인사합시다. 샬롬. 같은 집에서 태어나고 자라지만 전혀 다른 선택을 합니다. 같은 교회에서 신앙을 배웠지만 전혀 다른 선택을 합니다. 같은 일터에서 일하지만 전혀 다른 선택을 합니다. 같은 나라에서 살아가지만 또 전혀 다른 선택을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인간에게 주신 가장 큰 축복은 자유의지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가 있다는 것, 하나님이 유일하게 인간에게만 주신 특권이고 은혜입니다. 자유의지를 통해 우리는 선과 악 중에 선을 택하고요, 천국과 지옥 중에 천국을 택하고 하나님과 사탄 중에 하나님을 택합니다. 이 나라의 초대 대통령이었던 이승만 대통령은 자유민주주의와 인민민주주의 중에 자유민주주의를 택했습니다. 시장경제와 사회주의 중에 시장경제를 택했고요. 기독교와 불교 중에 기독교 입국론을 택했습니다. 이것이 우리나라의 운명을 바꾸었고 지금 우리의 인생도 바꿨습니다. 선택이라는 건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아침에도 출근하고 하루의 일을 그냥 바로 시작할 수 있지만 예배를 드리는 것을 선택한 것, 하나님의 큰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한 종 엘리에셀을 통해 이삭에게 리브가를 어저께 만나게 하셨습니다. 이삭에게는 쌍둥이 아들이 있었는데요. 첫째가 에서, 둘째가 야곱입니다. 간밤의 차이로 태어나죠. 게다가 둘째는 형의 발꿈치를 잡고 태어납니다. 결국 이제 순서에 따라 첫째였던 에서에게 장자권이 주어지게 되죠. 이 장자권은 굉장히 큰 것입니다. 법적, 사회적 권리와도 같은 건데요. 다른 형제들보다 유산의 두 몫을 받고 가문을 대표하는 자리이며 또 가족을 책임지는 리더십의 자리가 장자권입니다. 이러한 장자권이 누구에게 있습니까? 당연히 첫째였던 에서에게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에서는 이 장자권을 오늘 보니까 팥죽 한 그릇에 팔아버립니다. 여러분 혹시 팥 좋아하십니까? 네, 저는 참 좋아합니다. 어저께도 집 앞에 있는 붕어빵을 4개나 사 먹었습니다. 그 붕어빵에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발끝이 아니죠, 꼬리까지, 머리부터 꼬리까지 팥이 가득합니다. 네, 가성비도 되게 좋습니다. 줄 서서 먹어야 돼요. 그 사장님이 종이에다가 순서를 씁니다. <laughs> 얼마나 사람들이 많이 오는지. 팥이 이렇게 맛있는 거예요. 좋은 거죠.
아마 이 에서가 이 팥죽에 마음이 혹했던 것 같아요. 동생 야곱이 팥죽을 맛있게 쓰고 있으니까 그 팥죽에 홀라당 마음이 넘어가 버렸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 보니까요, 참 재밌는 표현이 있어요. 34절 한번 보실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참 재밌는 표현입니다. 근데 이 표현이 히브리서 12장에서는 뭐라고 표현되어 있냐면 망령된 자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지금 창세기에서는 가볍게 여겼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지만 신약에서는 이 에서의 행위를 망령되다라고 표현하는 것이죠. 많은 설교자들이 에서가 배가 너무너무 고파서 정신을 못 차리는 그 틈에 야곱이 기가 막힌 타이밍에 팥죽을 쓰고 있었고 그 배고픈 틈바구니에 팥죽 냄새를 맡은 에서가 눈이 가려져 가지고 장자권을 팔아버렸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배가 고파서 어쩔 수 없이 팥죽을 팔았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성경의 판단은 무엇이냐? 에서의 가치관을 문제 삼는 겁니다. 에서가 무엇을 더 중요하게 여겼냐는 거예요. 무엇이 더 중요하냐? 32절을 보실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에서가 이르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여기에서 한마디의 말 속에 에서의 가치관이 담겨 있는 겁니다. 내가 죽게 되었다. 무엇입니까? 지금 에서에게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건 나중에 받게 될 장자권이 아니고 지금 먹는 것, 지금 배고픔, 지금의 어떤 육체적인 필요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의 가치관은 지극히 현세적 가치관이죠. 미래, 내세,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지금 내가 얼마나 잘 먹고 잘 사는가가 더 중요한 것입니다. 이러한 에서의 모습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망령된 자다. 이게 어떠한 의미냐면 영적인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영적인 것을 세상적 가치보다, 현세적 가치보다 훨씬 뒤에다가 두는 것을 망령되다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오늘도 이 아침에 이 예배를 선택을 했습니다. 우리는 이 시간이 여유가 있어서 온 게 아닙니다. 할 일이 많습니다. 가면 할 것이 막 줄줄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 원장님도 수술이 8건이나 계시고 그러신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간이 많아서 여기 오신 게 아니죠. 무엇이 더 중요하고 무엇이 더 급한지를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온 줄로 믿습니다. 여기에 보면 참 재밌는 표현이 있습니다. 우리가 읽었던 내용 중에 27절을 보십시오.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이다. 들사람이다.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다. 장막에 거주했다라고 했어요. 이것은 무슨 의미냐면 기질적인 특징이 있는 거예요. 지금 야곱은 집에서 장막에서 조용하게 거주하는 아이 성향인 거죠. 지금으로 말하면. 근데 에서는 들로 산으로 뛰어다니는 이 성향의 사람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향의 차이가 분명히 있음을 성경은 말해주고 있어요. 그러나 성향의 차이가 인생을 결정짓는 것은 아닙니다. 성향의 차이가 운명론으로 결정짓는 것은 아닙니다. 제가 꽤 오래전에도 MBTI의 이야기를 하면서 MBTI로 우리의 사람을 판단하는 것은 성경적이지 않다라고 제가 말씀을 한 적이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기질은 정해져 있으나 그것이 우리의 운명을 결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럼 우리의 운명을 결정짓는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가치관입니다. 무엇에 가치를 주는가? 인생이 어디서 갈라집니까? 에서의 가치관과 야곱의 가치관에서 갈라지는 겁니다. 에서는 세상적인 것, 육체적인 것, 지금 당장 보이는 것에 가치를 뒀습니다. 그러나 야곱은 내세의 축복, 장자권의 가치를 뒀던 거죠. 그럼 이 가치관은 어떻게 형성될까요? 성경을 통해 형성이 됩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분명히 어릴 때부터 말씀으로 훈련받은 그 사람은 그 말씀의 가치관을 가지고 성경의 삶을 살아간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디모데 전서, 바울이 디모데, 영적 제자였던 디모데에게 말하면서 너는 어릴 때부터 너희 외조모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고 그 성경적 가치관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서 쭉 이어서 디모데전 4장 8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지만 경건, 즉 영적인 연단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유익이 있다. 무엇입니까? 어디에 가치를 두고 사는 것이 중요한가라는 것을 바울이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가치보다 영원한 가치, 영적인 가치. 물론 병원이라는 곳은 환자를 지금 당장 치료하고 수술해야 되는 그러한 어떤 육체적인 고침을 감당하는 병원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것만 볼 것이 아니라 그 이후에 있는 영적인 가치, 이 사람들이 여기에 와서 수술받고 치료받는 과정을 통하여 마음이 가난해진 이분들에게 영원한 생명 복음을 전하는 매우 중요한 현세와 내세를 이어주는 자리가 병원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병원 직원들이 이러한 가치를 겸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하는 일이 단순히 이 사람의 몸만 고치는 게 아니라는 걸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하는 수술이, 치료가, 물리치료, 재활치료가, 내가 만나는 사람들이, 내가 원무과로서 접촉하는 모든 점들이, 모든 청소들이, 모든 식당의 봉사들이, 모든 광고와 홍보, 또 모든 관련 일들이 결국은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을 전하는 접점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병원만이 가질 수 있는 가치관 아니겠습니까? 일반 세상 병원들은 이 가치관 가질 수 없어요. 그냥 사람을 육신으로만 보기 때문에 그냥 고치면 끝이라고 생각하죠. 그리고 부분적인 것만 보잖아요. 예를 들어 팔이 아프면 팔만 본다는 거예요. 그게 아니잖아요. 하나님 우리 몸을 전체로 하나로 묶으셨는데 이 팔이 왜 아픈가? 어깨 혹은 생활습관, 어떤 모든 것들이 다 연관이 되어 있는 통합적 진료까지 갈 수 있는 가치관, 그건 바로 하나님을 믿는 우리만이 가질 수 있는 가치관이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아침에 예배를 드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러한 성경적 가치관을 가지는 것입니다. 왜?
우리는 세상을 살고 있기 때문에 들로 산으로 다니다 보면 에서처럼 정말 장자권과 축복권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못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조금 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기질적 차이를 넘어서 야곱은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장자권 축복권을 사모할 수 있었을까? 말씀이라고 했고요. 또 하나는 성경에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 않지만 우리가 추론해 볼 수 있는 내용이 있는데요. 아브라함이 100세 때에 이삭을 낳습니다. 아들 이삭을 낳고 이삭이 60세에 야곱과 에서를 낳죠. 그러면 아브라함이 175세에 이제 천국을 가게 되는데 15년의 차이가 있는 겁니다. 즉 에서와 야곱이 15살 때 이제 15살 때 아브라함이 천국 가는 거죠. 그러니까 175세 그리고 죽었고 그다음에 이제 60세에 애를 낳았으니까 15년의 차이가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해 아브라함과 에서와 야곱은 15년 동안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야곱은 장막에 거주하고 있었기에 할아버지였던 아브라함으로부터 하나님의 영원한 그 나라 이야기를 직접 멘토링 받을 수 있었던 그러한 어떤 상황적인 모습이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약속을 듣게 되고 알게 되면서 그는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가지고 이 세상의 것보다 영원한 것을 같이 두고 살았던 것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저희 여러분들에게는 어떠한 열망이 있습니까? 이 세상의 일을 통해 영적인 일을 이루고자 하는 열망이 있나요? 내가 하는 이 일을 통해 영적인 일을 이루고자 하는 열망. 야곱에게는 이 마음이 있었죠. 반대로 세상의 일을 통해 세상의 야망과 세상의 것만 이루고자 했던 마음은 에서의 마음입니다. 성경에 보면 에서는 이방 여인과 결혼하고 또 산으로 들로 다니면서 계속 하나님과는 점점 멀어져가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안에는 어떠한 열망이 있는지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통해 들려지는 하나님의 나라의 다가옴을 통해 나의 삶을 거룩하게 드리고자 하는 열망이 날마다 저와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장자권을 얻고 축복권을 통해 내가 축복받고 장자권을 통해 누리는 것을 넘어 세상을 축복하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고자 했던 그 야곱의 열망이 저와 여러분이 열망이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아브라함이 15년 동안 손자들에게, 특별히 야곱에게 하나님 나라 약속을 전수하는 그 열망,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전수하고자 했던 그 아브라함의 열망이 저와 여러분의 열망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누구를 만나더라도 그 사람에게 이 하나님 비전을 전해주고 이 하나님의 사랑을 나눠주고 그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세워지고 성장하기를 바라는 아브라함과 같은 비전 전수의 열망, 이 열망들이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이 하루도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